지금 한번 숨을 깊이 들이마셔 보십시오. 코로 천천히 배까지 내려가게. 그리고 천천히 내쉬십시오. 입으로. 어떻습니까? 방금 그 한 번의 숨으로 당신의 몸은 달라졌습니다. 심장박동이 느려졌고 혈압이 내려갔으며 마음이 조금 가라앉았습니다. 허준은 이것을 알았습니다. 숨이 곧 생명이고 숨을 다스리면 몸을 다스릴 수 있다는 것을. 광해군 육 년, 천육백십사 년 봄입니다. 당시 칠십사 세였던 허준에게 한 젊은 의원이 물었습니다. 스승님, 약을 쓰지 않고 병을 고칠 수 있습니까? 허준이 답했습니다. 있다. 숨으로 고친다. 젊은 의원이 의아해했습니다. 숨으로요? 허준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숨은 하늘이 준 가장 큰 약이다. 제대로 쉬면 백 가지 약이 필요 없다. 동의보감 도인편을 펼치면 이런 구절이 나옵니다. 도인이란 길을 이끄는 것이다. 숨으로 길을 이끌고 몸을 움직여 길을 통하게 한다. 도인, 이 말을 쉽게 풀면 기운동입니다. 요즘 말로 하면 호흡운동과 스트레칭을 합친 것입니다. 허준은 이것을 약보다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조선왕조실록 선조실록을 보면 실제 기록이 있습니다. 선조께서 가슴이 답답하고 숨이 가쁘다 하시자 허준이 약 대신 호흡법을 가르쳤다. 매일 새벽 동쪽을 향해 깊게 숨쉬기를 삼백 번 하시게 했다. 한 달 후 증상이 사라지고 기운이 회복되셨다. 먼저 호흡이 무엇인지부터 알아야 합니다. 허준은 호흡을 두 가지로 나누었습니다. 천호흡과 지호흡입니다. 천호흡은 하늘의 숨, 즉 코와 입으로 공기를 들이마시고 내쉬는 것입니다. 요즘 말로 폐호흡입니다. 지호흡은 땅의 숨, 즉 온몸의 모공으로 기를 들이마시고 내쉬는 것입니다. 현대의학으로 보면 세포호흡과 피부호흡입니다. 동의보감에는 사람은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숨을 쉰다. 하루에 만 삼천오백 번을 쉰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실제로 계산해보면 맞습니다. 일 분에 열다섯 번, 한 시간에 구백 번, 이십사 시간이면 이만 천육백 번입니다. 허준의 기록은 조금 적게 잡았지만 당시에 이미 호흡 횟수를 세고 있었다는 것이 놀랍습니다. 그렇다면 왜 호흡이 중요할까요? 허준은 다섯 가지 이유를 들었습니다. 첫째, 호흡이 기를 만든다. 숨을 들이마시면 하늘의 기운이 들어온다. 이것이 우리 몸의 기운이 된다. 현대의학으로 보면 산소가 들어와 에너지를 만드는 것입니다. 산소가 세포에 전달되면 포도당과 결합해 에이티피라는 에너지를 만듭니다. 둘째, 호흡이 피를 정화한다. 숨을 쉬면 탁한 기운이 나가고 맑은 기운이 들어온다. 피가 맑아진다. 현대의학으로는 폐에서 이산화탄소를 배출하고 산소를 받아들여 혈액을 정화하는 것입니다. 셋째, 호흡이 마음을 안정시킨다. 숨이 고르면 마음이 편안하고 숨이 거칠면 마음이 불안하다. 이것은 현대의학에서도 증명되었습니다. 깊은 호흡을 하면 부교감 신경이 활성화되어 심박수가 느려지고 스트레스 호르몬이 감소합니다. 넷째, 호흡이 경락을 뚫는다. 깊게 숨쉬면 기가 온몸을 순환한다. 막혔던 경락이 뚫린다. 현대의학으로 보면 깊은 호흡으로 혈액순환이 좋아지고 근육이 이완되는 것입니다. 다섯째, 호흡이 장수하게 한다. 숨을 천천히 쉬는 사람은 오래 살고 숨을 빨리 쉬는 사람은 일찍 죽는다. 실제로 연구에 따르면 심박수가 낮은 사람이 오래 산다고 합니다. 거북이는 일 분에 삼 회에서 사 회 숨쉬고 백오십 년을 살고, 쥐는 일 분에 백 회 정도를 숨쉬고 이 년에서 삼 년을 삽니다. 승정원일기에 이런 기록이 있습니다. 허준이 말하길, 급하게 사는 사람은 급하게 숨쉬며 일찍 죽고 천천히 사는 사람은 천천히 숨쉬고 오래 산다 하였다. 이제 구체적인 호흡법을 알아보겠습니다. 허준은 여러 호흡법을 기록했는데 가장 기본적인 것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자연호흡법입니다. 아무것도 생각하지 말고 자연스럽게 숨 쉬어라. 억지로 깊게 쉬지도 얕게 쉬지도 마라. 그냥 숨이 오가는 것을 지켜보라. 이것은 마음챙김 호흡이라고도 합니다. 현대 명상의 기초입니다. 동의보감에는 자연호흡을 백 번 하면 마음이 고요해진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편하게 앉아 눈을 감습니다. 숨이 들어오는 것을 느낍니다. 숨이 나가는 것을 느낍니다. 그것뿐입니다. 생각이 떠오르면 다시 숨으로 돌아옵니다. 제중신편에 이런 사례가 있습니다. 한 선비가 불안증으로 고생했다. 의원이 자연호흡법을 가르쳤다. 매일 아침 백 번 숨을 세게 했다. 한 달 후 불안이 사라지고 마음이 평온해졌다. 두 번째, 복식호흡법입니다. 코로 들이마시되 배까지 내려가게 하라. 배가 볼록해지게 하라. 그리고 입으로 내쉬되 배가 쏙 들어가게 하라. 이것이 단전호흡의 기초입니다. 단전은 배꼽 아래 세치, 약 구 센티미터 아래에 있습니다. 현대의학으로 보면 복식호흡은 횡격막 호흡입니다. 보통 우리는 가슴으로만 얕게 숨 쉬는데 이것을 흉식호흡이라 합니다. 폐의 위쪽만 사용합니다. 하지만 복식호흡을 하면 횡격막이 아래로 내려가며 폐 전체를 사용합니다. 산소 흡입량이 두 배에서 세 배 정도 늘어납니다. 동의보감에는 구체적인 방법이 나와 있습니다. 똑바로 앉아 허리를 펴라. 손은 배 위에 올려놓아라. 코로 천천히 숨을 들이마시되 배가 손을 밀어 올리게 하라. 셋을 세는 동안 참아라. 그리고 입으로 천천히 내쉬되 배가 척추 쪽으로 들어가게 하라. 의림촬요에 이런 기록이 있습니다. 한 부인이 출산 후 기력이 없었다. 의원이 복식호흡법을 가르쳤다. 매일 아침 저녁 백 번씩 했다. 석 달 후 기력이 회복되고 얼굴에 혈색이 돌았다. 세 번째, 육자결입니다. 여섯 글자로 숨쉬는 방법입니다. 허, 호, 히, 취, 사, 시. 이 여섯 소리를 내며 숨을 쉽니다. 각 소리가 오장육부를 다스린다고 했습니다. 허 소리는 심장을 다스립니다. 가슴에 열이 있고 답답할 때 허 소리를 내며 숨을 내쉬어라. 열이 빠지고 가슴이 시원해진다. 입을 크게 벌리고 허 하고 길게 내쉽니다. 현대의학으로 보면 긴 날숨이 부교감 신경을 활성화시켜 심박수를 낮추고 긴장을 푸는 것입니다. 호 소리는 비장, 즉 소화기를 다스립니다. 소화가 안 되고 배가 더부룩할 때 호 소리를 내며 숨을 내쉬어라. 입을 둥글게 하고 호 하고 내쉽니다. 히 소리는 간을 다스립니다. 화가 나고 짜증날 때 히 소리를 내며 숨을 내쉬어라. 간의 열이 내려가고 마음이 편해진다. 입을 옆으로 벌리고 히 하고 내쉽니다. 쉬 소리는 신장을 다스립니다. 허리가 아프고 다리에 힘이 없을 때 취 소리를 내며 숨을 내쉬어라. 입을 작게 오므리고 취 하고 내쉽니다. 사 소리는 폐를 다스립니다. 기침이 나고 가래가 끓을 때 사 소리를 내며 숨을 내쉬어라. 이를 살짝 벌리고 사 하고 내쉽니다. 시 소리는 삼초를 다스립니다. 삼초는 몸 전체의 기운 통로입니다. 온몸이 피곤하고 기운이 없을 때 시 소리를 내며 숨을 내쉬어라. 이를 모으고 시 하고 내쉽니다. 성호사설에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나는 매일 저녁 육자결을 한다. 각 소리를 열 번씩 하니 육십 번이다. 이것을 시작한 후로 잔병이 없어지고 기운이 넘친다. 네 번째, 태식법입니다. 태아의 호흡법이라는 뜻입니다. 엄마 뱃속 아기처럼 숨 쉬어라. 코와 입이 아니라 배꼽으로 숨 쉬듯 실제로 배꼽으로 숨 쉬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마치 배꼽이 숨구멍인 것처럼 느끼며 깊이 호흡하는 것입니다. 동의보감에는 태식을 하면 오래 산다. 숨이 끊어질 듯 말 듯 아주 미세하게 쉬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고급 호흡법입니다. 숨소리가 나지 않을 정도로 천천히 길게 숨 쉽니다. 조선 후기 실학자 이덕무의 기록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한 도인이 태식법을 수련했다. 일 분에 세 번만 숨을 쉬었다. 그는 백 세가 넘도록 살았다. 다섯 번째, 토납법입니다. 나쁜 기운을 토해내고 좋은 기운을 받아들인다는 뜻입니다. 아침에 일어나 동쪽을 향하라. 입으로 어젯밤에 탁한 기운을 세 번 내뱉어라. 후, 후, 후. 그리고 코로 새벽에 맑은 기운을 깊이 들이마셔라.
허준은 새벽 공기를 특별히 강조했습니다. 새벽 인시, 새벽 세 시에서 다섯 시 사이의 기운이 가장 맑다. 이때 일어나 깊게 숨 쉬면 하루 종일 기운이 충만하다. 승정원일기에 이런 기록이 있습니다. 허준이 궁녀들에게 새벽 호흡법을 가르쳤다. 매일 새벽 일어나 동쪽을 향해 토납법을 삼십 번씩 하게 했다. 궁녀들의 안색이 좋아지고 병이 줄었다. 여섯 번째, 행기법입니다. 기를 온몸으로 돌리는 호흡법입니다. 숨을 들이마실 때 정수리에서 기운이 들어온다고 상상하라. 기운이 척추를 타고 내려가 배꼽 아래 단전에 모인다고 상상하라. 숨을 내쉴 때 단전의 기운이 다리를 타고 발바닥으로 나간다고 상상하라. 이것은 단순한 상상이 아닙니다. 현대의학으로 보면 이미지 트레이닝과 같습니다. 뇌는 상상과 실제를 구분하지 못합니다. 기운이 흐른다고 상상하면 실제로 그 부위의 혈액순환이 좋아집니다. 동의보감에는 행기법을 백 일 수련하면 기가 온몸을 순환하고 천일 수련하면 병이 없어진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제 명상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허준은 명상을 좌선이라 불렀습니다. 앉아서 마음을 닦는다는 뜻입니다. 동의보감에는 좌선은 마음을 다스리는 최고의 방법이다라고 적혀 있습니다. 명상의 첫 단계는 자세입니다. 허준은 구체적으로 기록했습니다. 반드시 앉되 허리를 펴라. 무릎을 구부려 가부좌를 하되 힘들면 의자에 앉아도 된다. 손은 배 위에 가지런히 놓거나 무릎 위에 올려놓아라. 혀는 입천장에 살짝 대라. 눈은 반쯤 감아라. 왜 혀를 입천장에 댈까요? 허준은 임맥과 독맥을 연결하기 위함이다 라고 했습니다. 임맥은 몸 앞쪽을 지나고 독맥은 몸 뒤쪽을 지납니다. 혀가 둘을 이어주는 다리 역할을 한다는 것입니다. 현대의학으로는 침샘을 자극해 침 분비를 돕고 긴장을 이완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명상의 두 번째 단계는 호흡입니다. 자연스럽게 숨 쉬되 숨에 집중하라. 들숨을 느끼고 날숨을 느껴라. 생각이 떠오르면 다시 숨으로 돌아와라. 제중신편에 이런 기록이 있습니다. 한 선비가 과거 공부로 스트레스가 심했다. 의원이 좌선법을 가르쳤다. 매일 한 시진, 즉 두 시간씩 앉아 숨만 세게 했다. 석 달 후 마음이 안정되고 집중력이 높아졌다. 명상의 세 번째 단계는 관조입니다. 관조란 지켜본다는 뜻입니다. 생각이 떠오르는 것을 지켜보되 잡지 마라. 물 위에 뜬 나무잎처럼 그냥 흘러가게 두어라. 감정이 일어나는 것을 지켜보되 휩쓸리지 마라. 동의보감에는 관조를 오래 하면 마음의 주인이 된다. 더 이상 생각과 감정에 끌려다니지 않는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허준은 명상의 효과를 다섯 가지로 정리했습니다. 첫째, 마음이 고요해진다. 좌선을 하면 잡념이 줄어든다. 마음이 맑은 물처럼 고요해진다. 둘째, 정신이 맑아진다. 좌선을 하면 머리가 맑아진다. 판단력과 집중력이 높아진다. 셋째, 건강해진다. 좌선을 하면 기혈이 잘 돈다. 병이 저절로 낫는다. 넷째, 오래 산다. 좌선을 하면 마음이 편안하고 욕심이 줄어든다. 욕심이 줄면 오래 산다. 다섯째, 지혜가 생긴다. 좌선을 하면 사물의 이치가 보인다. 어리석음이 사라지고 지혜가 생긴다. 조선왕조실록 숙종실록에 이런 기록이 있습니다. 재상 최석정이 매일 새벽 좌선을 했다. 한 시간씩 앉아 숨만 쉬었다. 덕분에 칠십 세가 넘어서도 정신이 맑고 판단력이 뛰어났다. 허준은 시간대별 수련법도 제시했습니다. 새벽 인시삼회, 오시는 폐경이 왕성하니 호흡 수련하기 좋다. 아침 진시 칠 회, 구시는 위경이 왕성하니 식사 전 토납법을 하라. 저녁 술시 일 구 회, 이일시는 심포경이 왕성하니 좌선하기 좋다. 성호사설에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나는 동의보감의 가르침대로 새벽에 호흡법을, 저녁에 좌선을 한다. 아침 호흡으로 기운을 채우고 저녁 좌선으로 마음을 비운다. 이 습관 덕분에 육십 세가 넘어서도 건강하다. 허준은 또한 주의사항도 기록했습니다. 배가 너무 고프거나 너무 부를 때는 수련하지 마라. 술에 취했을 때도 하지 마라. 몸이 극도로 피곤할 때도 쉬어라. 억지로 하면 오히려 해롭다. 호흡과 명상은 공부다. 하루 이틀 하고 그만두면 소용없다. 매일 꾸준히 해야 효과가 있다. 처음에는 십 분부터 시작하라. 익숙해지면 이십 분, 삼십 분으로 늘려라. 의림촬요에 이런 사례가 있습니다. 한 노인이 칠십 세에 호흡법을 배웠다. 처음에는 십 분도 힘들었다. 하지만 매일 조금씩 늘렸다. 일 년 후에는 한 시간을 할 수 있었다. 팔십 세가 되었지만 허리가 곧고 걸음이 빨랐다. 허준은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했습니다. 약은 병을 고치지만 호흡과 명상은 병을 예방한다. 약은 돈이 들지만 호흡과 명상은 공짜다. 약은 부작용이 있지만 호흡과 명상은 부작용이 없다. 그러므로 호흡과 명상을 먼저 하고 그래도 안 되면 약을 쓰라. 동의보감 도인편의 마지막 구절입니다. 하늘이 사람에게 준 것 중 가장 귀한 것은 숨이다. 숨을 제대로 쉬는 사람은 백 세를 산다. 숨을 함부로 쉬는 사람은 오십도 못 산다. 오늘부터 숨을 배워라.
오늘부터 실천하십시오. 아침에 눈을 뜨면 침대에서 일어나기 전 깊게 숨을 열 번 쉬십시오. 출근길이나 산책길에 천천히 걸으며 숨을 세십시오. 저녁에 티비를 끄고 십 분만 앉아 숨을 느껴보십시오. 처음에는 어색하고 잡념이 많을 것입니다. 괜찮습니다. 허준도 말했습니다. 처음에는 누구나 서툴다. 중요한 것은 포기하지 않는 것이다. 일주일만 해보십시오. 분명 달라질 것입니다. 한 달을 해보십시오. 몸이 가벼워질 것입니다. 백 일을 해보십시오. 인생이 바뀔 것입니다. 이상 건강 역사록이었습니다. 오늘도 깊이 숨 쉬시고 마음 고요히 하시길 바랍니다. 허준이 남긴 호흡과 명상의 지혜와 함께 건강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지금 이 순간 한 번 더 깊이 숨 쉬어 보십시오. 그 숨이 당신을 살립니다.